공사가 진행 중인 옛 반곡역입니다. 반곡 금대 관광 활성화 차원에서 옛 반곡역을 공원화하는 사업이 진행 중입니다. 최근 주민 사이에서 반곡역 공원 사업이 지연된다는 소문이 돌았습니다. 공사 현장에서 큰 암반이 나와 공사가 지연되고 있다는 건데 이에 대해 원주시는 발파 대신 공원의 일환으로 활용할 계획을 수립했다며 공사 지연은 없다는 입장입니다. 지난해 6월 본격적인 공사에 들어간 원주시는 올해 말까지는 공원을 완성시키겠다는 계획입니다. 반곡금대 활성화 사업에 대한 걱정은 또 있습니다. 원주시는 지난 2022년 반곡금대 구간을 오가는 관광열차를 도입했지만 활용은 못한 채 유지보수 비용으로만 매년 5천만 원의 예산이 들어가고 있습니다. 운영을 해도 문제가 남습니다. 핵심 사업인 똬리굴 개발은 관광열차 운행에 맞춰 준공이 어렵기 때문입니다. 이에 대해 원주시는 오래된 터널인 만큼 안전에 대한 확인이 필요하다며 올해 전기와 환기시설 등 기반 공사가 끝나는 대로 미디어아트 등의 사업 계획도 수립하겠다고 밝혔습니다.